욕실 슬리퍼 구매대행 일천만 원, 매출 이천이백오십만 원, 수익 천이백오십만 원, 순수익 육백이십오만 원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견적을 내어주는 남자 견적남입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기준 상위 일 퍼센트 일 페이지 상단 욕실 슬리퍼로 리뷰 이만 육천 개, 하루 평균 삼십 개에서 사십 개 정도 팔려나가고 있는 욕실 슬리퍼 비즈니스 모델 제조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리뷰 이만 육천 개, 두 배 이상 팔렸다고 봐도 오만 이천 개, 타사이트 두 배 이상으로 가정하면 십만 사천 개, 판매금액 사천오백 원 곱하면 매출이 사억 육천팔백만 원 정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견적남 뇌피셜 계산법입니다. 사실은 파시는 대표님만 알 거예요. 앞에 보여드린 일육팔팔 사이트처럼 여자 사이즈 칠 점 이 위안, 남자 사이즈 팔 점 오 위안 더해서 나누면 칠 점 팔오 위안, 구매대행 예상가격 이천 원 정도, 마진 백이십오 퍼센트 판매가격 사천오백 원으로 마케팅 노출 전략으로 판매를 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단한 거죠. 광고부터 포인트 적립, 기타 등등 많은 시간과 노력으로 이루어낸 성과라고 보여집니다. 사진처럼 여자 사이즈 색상, 남자 사이즈 색상 이렇게 구별해서 발크기 사이즈가 구별이 되어 보입니다. 상품의 중요한 부분을 설명하는 사진이네요. 물기가 잘 빠지고 색상이라든지 밑바닥 잘 미끄러지지 않으며 옆면으로도 물기가 빠지고 재질, 품질, 고품질 피브이씨라고 설명합니다. 너무 말랑하지 않다는 상품이라는 거죠. 계산 들어갑니다. 여성용 슬리퍼는 웹박스 육십 개가 들어가고 남성용은 오십 개 상으로 들어갑니다. 다섯 가지 사이즈를 색상별로 오천 개로 나누어 들어온다면 구매대행 개당 이천 원, 오천 개에 일천만 원, 판매가격 사천오백 원 완판한다면 이천이백오십만 원, 매출 구매대행가를 빼면 천이백오십만 원, 수익 사이트 수수료 마케팅비 제외하면 육백이십오만 원 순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예상해 봅니다. 욕실 슬리퍼 검색량 상세 데이터, 해당 키워드로 조회되는 상품수 사십삼만 구천 개, 총 검색량 삼만 개, 연령대별 검색 현황 일 위 사십 대 사십 점 일 퍼센트, 이 위 삼십 대 이십구 점 팔 퍼센트, 삼 위 오십 대 십팔 점 육 퍼센트. 통계기간은 최근 한 달 기준입니다. 일 위 사십 대에서 구매가 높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상위 노출 전략 분석도 알아보죠. 일 페이지 상위 열 개 제품 정보는 월평균 판매수 오백삼십일 개, 월평균 가격 사천삼백구십 원, 월평균 매출 삼백삼십칠만 구천 원. 페이지 상위 노출 마케팅 전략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 판매 건수 사백오십오 개, 필요 텍스트 리뷰수 이백오십오 개, 필요 포토 리뷰수 이백 개, 묶음 상품 데이터는 제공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실제로는 팔리는 개수는 더 많다고 봐야 합니다. 매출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통계기간은 최근 한 달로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착한 비즈니스 제조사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들과 하루하루 열정으로 살아가는 견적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컨텐츠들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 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견적남티비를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